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범어천자문 스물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위, 웃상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웃상이고요. 이 지금은 이제 윗상인데 예전에는 이렇게 웃상, 웃샹으로 이렇게 샹의 음가가 된다는 게 좀 특별한 것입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우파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또 알파벳 표기를 잘 봐주시고요. 이 한자의 발음도 이렇게 이 실담자의 그 발음처럼 우파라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있는 이 데바나가리 표기와 또 알파벳 표기를 보고 실담자를 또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이 단음에 우를 써주시고요. 어, 그 다음으로 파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파를 써주시고 기본에 또 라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는 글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우파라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이 동국정운의 표기로 우샹을 보면은 이렇게 이 샹의 상성의 일 권의 사십 페이지와 또 이 샹의 거성의 일 권의 사십 페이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이제 꼭지가 있는 이응의 발음이 이응 발음이 되는 그 표기의 그 법들이 대부분 이렇게 일 권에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자, 전서체로 보면은 상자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갑골 문자에서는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이 윗상에 대한 글자를 이렇게 두이처럼 이렇게 한 것도 특징입니다. 그래서 문자의 그런 변천의 역사를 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또 문자에 가져주시게 되면은 또 학문의 세계가 또 그만큼 넓어지실 겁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자가 이렇게 우상자가 써집니다. 그래서 좀 독특하면서 아름다운 이 거란 대자이고요. 발음은 이렇게 이제 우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이 거란 소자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 북녘북에 대한 글자도 이렇게 써지고, 또 이 윗상에 대한 above에 대한 그런 표기로 이렇게 영어로 above의 이 표기로 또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따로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. 이 발음에 대한 것은 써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다는 따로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이 여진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가 이렇게 써집니다. 화이역어에도 이렇게 써져 있고요. 화이역어에 보면은 이렇게 알실로 이 한자에 이제 음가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. 어, 우리의 이제 우리의 이제 표기로 이렇게 이제 읽게 되면은 알실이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그 발음의 그 학자들이 연구한 거 보면은 이렇게 워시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자, 첫 번째의 이 글자가 이제 오에 해당되는 것이고요. 이렇게 천삼백구 번에 이제 문자표에 보면은 이 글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음의 글자가 이제 시의 이 글자는 이 문자표에 보면은 삼백육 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학자들이 워낙 이어진 문자에 공부를 많이 했긴 했기 때문에 또 그걸 참고하게 되면은 이 충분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이 동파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표기로 이렇게 이제 발을 좀 올려놨죠. 그래서 상당히 독특하면서도 아름다운 이 문자, 나시족이 쓰는 위대한 이 문자, 동파 문자를 잘 봐주시고요. 발음은 이렇게 이제 토의 오십오로 표기를 했고요. 이렇게 상야라고 써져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자, 여서로는 이제 이렇게 글자가 써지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시향에 가깝게, 취향 아니면 샹에 가깝게 이렇게 글자가 문가를 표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십삼으로 해놨고요. 어, 이 문자표에 보면은 이렇게 이십사 번에서 이 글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서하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하문자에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래서 좀 위에 본 그런 문자라든지 이어진 문자보다는 좀 복잡하게 보여도 그 나름대로의 또 규칙이 있습니다. 또 부수처럼 찾고 또 총, 한자의 총획수처럼 또 그걸 유용해서 찾게 되면은 글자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음가로 찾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음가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음가를 아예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튼 저 글자를 좀 형태를 연구하는 그 기본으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발음은 이렇게 주와 또 주 아니면 우에 그런 발음이 되지 않을까, 주가 또 묵음이, 제이가 또 묵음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우의 발음에 가깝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문자표에 보면은 이천삼백칠십구 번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서하문자는 거의 뭐 육천 자에 가깝기 때문에 글자도 많고 또 연구도 활발합니다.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또 큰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